7월의 무더운 햇살이 산자락을 내리쬐던 그날, 강태수는 반려견 맥스와 함께 부모님 묘를 찾았습니다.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벌써 1년이라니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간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죠. 시간 참 빠르지, 맥스야. 태수의 나지막한 혼잣말이 뜨거운 공기 속으로 흩어져 갔습니다. 평소 늘 조용하고 차분하던 맥스는 태수의 말을 알아듣는 듯 꼬리를 살짝 흔들어 보였어요. 맥스는 어릴 적부터 태수가 직접 수색견 훈련까지 시켰을 만큼 영리한 개였습니다. 그런 맥스가 요즘 들어 이상하게 풀이 죽어 있었거든요. 태수는 무릎을 꿇고 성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향을 피우고 부모님이 좋아하시던 과일을 정성스럽게 올려놓았어요. 1년 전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부모님을 떠올리니 마음이 먹먹해졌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맥스가 갑자기 묘지 봉분으로 달려가더니 미친 듯이 앞발로 흙을 파헤치기 시작한 겁니다. 낑낑거리는 소리가 묘하게 날카로웠어요. 평소에 조용하고 얌전한 맥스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맥스, 뭐 하는 거야? 안 돼. 그만해. 태수가 놀라서 달려가 말려봤지만 맥스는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흙이 사방으로 튀었고 발톱이 돌에 부딪히는 소리가 날카롭게 울려 퍼졌어요. 맥스의 눈에는 무언가에 홀린 듯한 절박한 빛이 돌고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발톱에서 피가 나기 시작하는데도 맥스가 멈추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1년 내내 풀 죽어 있던 녀석이 갑자기 그런 엄청난 힘을 발휘하다니. 마치 그 밑에 무언가 감춰진 비밀이 있다는 걸 확신하는 것처럼 말이죠. 맥스야, 제발 그만해. 다쳤잖아. 태수는 애원하듯 맥스를 끌어안으려 했지만 맥스는 더욱 격렬하게 땅을 팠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처절해서 태수의 가슴이 미어졌어요. 도대체 무엇이 맥스를 이렇게 만든 걸까요? 결국 태수는 맥스를 강제로 끌어안고 그 자리를 떠나야 했습니다. 맥스는 계속해서 뒤를 돌아보며 낑낑거렸어요. 마치 거기에 뭔가 있다고 꼭 찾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태수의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십몇 년간 형사로 일하면서 길러진 직감이 무언가 이상하다고 속삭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설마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단순히 맥스가 부모님을 그리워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에요. 며칠이 지났지만 맥스의 상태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평소처럼 사료도 거들떠보지 않고 마당 한구석에 웅크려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곤 했어요. 가끔씩 길게 울부짖는 소리는 태수의 가슴을 후벼 팠죠. 수의사 말로는 스트레스성 우울증이라는데 넌 뭔가 다른 것 같아, 맥스. 태수는 맥스에게 온갖 검사를 다 해봤습니다. 혈액 검사, 엑스레이, 심지어 뇌스캔까지. 하지만 신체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오히려 더 이상한 건 묘지 이야기만 나오면 맥스가 이상하게 예민하게 반응한다는 거였습니다. 부모님 묘소라는 단어만 들어도 맥스의 귀가 쫑긋 세워지고 눈빛이 달라졌어요. 마치 무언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것처럼 말이죠. 태수는 형사 출신답게 이런 세밀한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태수가 과거 미해결로 남겨둔 어떤 실종 사건의 피해자를 부르는 듯 했어요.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문을 열어보니 후배 형사 이진아가 서 있었습니다. 깔끔한 정장 차림에 진지한 표정을 짓고 있었죠. 태수는 반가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진아가 이렇게 찾아올 때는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진아, 무슨 일이야? 들어와. 진아는 조심스럽게 거실로 들어와 태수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망설이듯 말을 꺼냈어요. 혹시 전에 말씀드렸던 그 사건 다시 봐주실 수 없을까요? 진아가 내민 건 10년 전의 낡은 실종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표지에 박재민 실종 사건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태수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 사건은 태수에게 평생의 트라우마이자 형사 생활을 끝낸 직접적인 원인이었거든요. 진아, 난 이제 그만두기로 한 사람이야. 너의 능력으로도 충분해. 태수는 고개를 저으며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 사건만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밤잠을 설쳤던 기억들이 되살아났어요. 성진건설 재무팀장이었던 박재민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사건. 비자금 관련 내부 고발을 준비하던 중 실종됐다는 정황은 있었지만 결정적인 증거를 찾지 못해 미제로 남겨둘 수밖에 없었죠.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선배님. 진아는 아쉬운 표정으로 파일을 다시 챙겼습니다. 태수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다시는 그 수렁에 빠지고 싶지 않았어요. 진아가 돌아간 후 태수는 맥스를 바라봤습니다. 맥스는 그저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지만 뭔가 의미심장한 눈빛이었어요. 태수의 직감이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맥스가 보내는 신호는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고. 하지만 태수는 애써 그 생각을 떨쳐내려 했어요. 과거의 그림자에 다시 발목 잡히고 싶지 않았거든요. 며칠이 더 지나도 맥스의 이상 행동은 호전되기는커녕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제는 아예 식음을 전폐하기 시작했어요. 물그릇 앞에 코를 대기만 하다가 고개를 돌리는 맥스를 보며 태수는 점점 불안해졌죠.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수의사는 강제 급식을 권했지만 태수는 뭔가 다른 해결책이 있을 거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맥스의 눈빛에서 읽히는 건 단순한 병적 증상이 아니었거든요.
간절함, 절박함, 그리고 무언가를 꼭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 같은 게 느껴졌어요. 밤새 잠 못 이루며 맥스를 지켜보던 태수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새벽 5시 태수는 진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진아, 나 좀 도와줘. 부모님 묘 파묘를 해야겠어. 전화기 너머로 진아의 놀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선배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무리 맥스 때문이라지만. 진아, 내 말 들어봐. 맥스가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 단순한 슬픔이 아니야. 태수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십몇 년간 쌓아온 형사로서의 직감이 그에게 말하고 있었거든요. 내 직감이 말해주고 있어. 부모님 묘 아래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진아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전화기 너머로 깊은 한숨이 들렸어요. 선배님, 정말 확신하시는 거죠? 응. 맥스를 봐. 저 녀석이 거짓말할 리 없잖아. 태수가 맥스를 가리키자 맥스는 마치 대화 내용을 알아듣는 듯 태수를 올려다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제발 믿어달라는 간절함이 가득했어요. 결국 진아는 태수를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파묘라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법적 절차도 복잡하고 무엇보다 주변의 시선이 문제였거든요. 선배님, 주변에서 뭐라고 할지 상관없어. 내가 책임질게. 태수의 눈빛은 과거 미제 사건들을 추적할 때의 그 예리하고 끈질긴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진아는 그런 태수의 모습에서 왜 자신이 그를 존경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며칠 후 파묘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동네 사람들의 반응은 차가웠어요. 미쳤나? 부모 묘를 파다니. 그게 때문에 조상 묘를 파헤친다고. 말이 돼? 이런 비난과 의심의 목소리들이 태수의 귀에 들렸지만 그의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확고해졌어요. 태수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 길로 들어서는 순간 다시는 평범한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지난 1년간 겨우 찾은 평안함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도 말이죠. 하지만 맥스의 눈빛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어요. 그 간절한 시선 속에는 단순한 애완동물의 감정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었거든요. 마치 오랫동안 묻혀있던 진실이 빛을 보고 싶어 아우성치는 것 같았습니다. 맥스야, 내가 옳다면 우리가 끝까지 가보자. 태수는 맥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다짐했습니다. 무엇이 기다리고 있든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기로 한 거예요. 파묘 당일이 밝았습니다. 쌀쌀한 3월 날씨 속에서도 태수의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어요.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아니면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망신만 당하게 될지 알 수 없었거든요. 장의업체 직원들이 조심스럽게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태수와 진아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맥스는 묘지 한편에 앉아 마치 이 모든 과정을 감시하는 듯 조용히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괜찮으실까요, 선배님? 진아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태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계속 자리 잡고 있었어요. 만약 정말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면? 그럼 자신은 그냥 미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삽질이 계속되면서 흙더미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1시간, 2시간이 지나면서 태수의 심장박동은 점점 빨라졌어요. 맥스도 평소보다 더 집중된 모습으로 작업 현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이건 뭡니까? 작업하던 직원의 삽이 무언가 단단한 것에 부딪히자 그가 멈칫하며 소리쳤습니다. 태수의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관 옆에 뭔가 묻혀 있습니다. 태수가 서둘러 다가가 보니 부모님 관 바로 옆에서 낡고 해진 가방 하나가 흙에 묻혀 있었어요. 가방은 오랜 세월 땅속에 있었던 탓에 심하게 부식되어 있었지만 형태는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맥스가 작게 으르렁거렸어요. 경고하는 듯한, 아니면 바로 그거야 라고 말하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이걸 꺼내도 될까요? 직원이 태수를 돌아보자 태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조심스럽게 꺼내주세요. 가방을 땅에서 꺼내는 순간 태수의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어요. 십몇 년간 형사로 일하면서도 이런 긴장감은 처음이었습니다. 마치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기분이었거든요. 가방의 지퍼는 부식되어 제대로 열리지 않았어요. 진아가 조심스럽게 칼로 천을 찢어 내용물을 확인했습니다. 안에서 나온 건 부패된 신분증 몇 장과 심하게 손상된 오래된 비자금 장부 조각들, 그리고 낡은 손수건에 쌓인 작은 USB였어요. 선배님, 이 신분증. 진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가 떨리는 손으로 신분증을 태수에게 보여주자 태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어요. 박재민. 전에 말씀하셨던 그 실종 사건 피해자, 당시 성진건설의 재무팀장이었던 박재민 씨 이름인데요. 태수의 얼굴에서 모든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손이 심하게 떨려서 신분증을 제대로 잡을 수도 없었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이게 여기 왜? 묘 아래에 묻힌 것은 단순한 유물이 아니었어요. 그를 평생 괴롭혔던 거대 비리의 핵심 단서였던 겁니다. 태수의 불길한 직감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순간이었죠. 하지만 동시에 더 큰 의문이 머릿속을 휘감았습니다. 왜? 대체 왜 하필 부모님 묘 아래에 이 모든 것이 숨겨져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부모님은 이 사실을 알고 계셨던 건가요?
맥스가 태수 곁으로 다가와 조용히 앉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이제 믿겠냐는 표정이 역력했어요. 태수와 진아는 발견된 증거물을 들고 서둘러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진아는 즉시 수사에 착수한다며 USB와 장부 조각들을 분석실로 가져갔어요. 태수는 집으로 돌아와 맥스와 함께 남은 증거물들을 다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가방 맨 밑바닥에서 놓친 게 하나 더 있었어요. 낡아서 거의 해져가는 작은 수첩이었는데 자세히 보니 아버지의 글씨체였습니다. 아버지 일기장이네. 태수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쳤어요. 습기로 인해 글씨가 번진 부분도 많았지만 읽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맥스는 태수 옆에 조용히 앉아 마치 일기장의 내용을 함께 보는 듯 했어요. 첫 번째 페이지를 넘기자 아버지의 떨리는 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날, 그자는 우리가 임야에서 밭을 매던 중에 나타났다. 태수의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뭔가 끔찍한 진실이 드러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숨을 곳을 찾던 중 우리 땅에 들어섰다더군. 비자금 장부가 든 가방과 함께 피투성이 된 한 남자를 묻고 있었다. 태수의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설마 이런 일이 부모님이 살인 현장을 목격하셨다는 건가요? 그자는 우리를 보았고 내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당신 아들이 강형사지. 이 사실을 발설하는 순간 당신 아들 목숨은 물론 모든 가족이 위험해질 거다. 성진건설의 유상무라는 사람이다. 유상무. 태수는 그 이름을 중얼거렸어요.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 이름이었지만 정확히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일기는 계속 이어졌어요. 그자는 우리의 아들이 형사라는 사실을 이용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한 곳에 가장 위험한 비밀을 묻었던 것이다. 교활한 맹점이었다. 아들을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 부부는 차마 그 비밀을 발설할 수 없었다. 평생 그 짐을 품고 살아야만 했다. 태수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부모님이 평생 이런 끔찍한 비밀을 안고 살아오셨다니. 그것도 자식 때문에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에요. 아버지, 어머니. 태수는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이을 수 없었어요. 대기업의 비리가 자신의 부모님을 평생 협박했고 그로 인해 부모님은 자식 때문에 그 잔인한 비밀을 품고 살아왔다는 사실에 엄청난 분노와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맥스가 태수의 무릎에 조용히 머리를 기댔어요. 마치 위로하는 것 같았죠. 바로 그때 진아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배님, USB에서 암호화된 파일이 나왔습니다. 진아의 목소리가 흥분되어 있었어요. 현재 성진건설 유성진 회장의 과거 이름인 유상무라는 이름이 적힌 비자금 명세와 박재민 씨의 살해 정황이 담겨 있습니다. 태수는 전화기를 꽉 움켜쥐었습니다. 드디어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어요.
유성진 회장은 당시 성진건설의 중견 간부였습니다. 지금은 회장이 됐고요. 태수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범인의 그 교활한 수가 이제야 완전히 드러났어요. 자신이 평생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이제야 부모님의 평생 침묵과 희생이 이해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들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지옥에 가둬놓으셨던 거예요. 태수와 진아는 즉시 유성진 회장을 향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만만치 않았어요. 현재 거대 건설 기업 성진건설의 수장으로 올라선 유성진은 자신의 과거 비리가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기 시작했거든요. 첫 방해 공작은 언론을 통해서였습니다. 은퇴한 형사가 개 때문에 조상묘를 파헤쳤다더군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각종 언론에서 태수를 조롱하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유성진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대목이었죠. 태수는 화가 났지만 예상했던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증거인멸 시도했어요. 성진건설 본사에서 10년 전 자료들이 대량으로 폐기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태수와 진아가 발견한 USB의 자료만으로도 충분한 증거가 확보된 상태였어요. 선배님, 이상한 사람들이 선배님 집 주변을 맴돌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진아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태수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야. 선배님, 이 사람 정말 보통이 아닙니다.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빠져나갈 거예요. 진아가 초조하게 말했죠. 유성진의 변호사팀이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고 각종 법적 공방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왔어요. 난 알아. 하지만 맥스가 부모님이 알려준 단서가 분명 더 있을 거야. 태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과거 미제 사건들을 끈질기게 파헤치던 그 집념이 다시 살아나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맥스가 또 한 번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수사 자료를 검토하던 중 태수는 유성진이 과거 비자금을 은닉했을 만한 장소들을 추려봤어요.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곳이 하나 있었습니다. 교외에 있는 유성진의 개인 별장이었죠. 한번 가볼까, 맥스야? 태수가 말하자 맥스의 귀가 쫑긋 세워졌어요. 마치 그래, 거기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태수와 진아 그리고 맥스는 유성진의 별장 주변을 정찰했어요. 겉보기에는 평범한 전원주택이었지만 맥스의 반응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별장 뒷마당 한 구석에서 맥스가 갑자기 멈춰 서더니 킁킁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예전에 부모님 묘지에서 보였던 것과 똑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앞발로 땅을 파려고 하는 거였죠. 선배님, 맥스가. 응, 나도 봤어. 여기 뭔가 있어. 태수의 심장이 다시 한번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수색영장을 발부받은 후 정식으로 발굴 작업에 들어갔어요.
땅을 파내려가자 정말로 지하에 작은 금고가 묻혀 있었습니다. 금고 안에는 10년 전 박재민이 준비했던 내부 고발 자료의 원본과 유성진이 직접 작성한 비자금 은닉 문서들이 고스란히 들어있었어요. 이런, 이걸 어떻게 찾아낸 거야? 유성진은 자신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수십 년간 쌓아올린 철옹성 같은 권력으로 모든 진실을 덮을 수 있다고 믿었겠죠. 하지만 유성진은 몰랐어요. 10년 전 묻어버린 피냄새와 돈 냄새를 기억하는 개가 있을 줄은, 그리고 그 냄새를 쫓아 비극적인 진실을 파헤칠 줄은 말이죠. 맥스가 찾아낸 결정적인 증거들을 바탕으로 태수와 진아는 마침내 유성진 회장을 법의 심판대에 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성진은 끝까지 저항했어요. 이건 조작이야. 누가 이런 가짜 증거를 만든 거지? 구치소 조사실에서 유성진은 여전히 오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수십 년간 권력의 정점에 서 있었던 그에게는 아직도 자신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착각이 남아 있었어요. 유성진 씨, 아니 유상무 씨라고 불러야 할까요? 태수가 차분하게 말하자 유성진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 이름을 듣는 순간 과거의 기억들이 되살아나는 게 역력했어요. 당신이 10년 전 박재민 씨를 살해한 후 우리 부모님 땅에 증거를 묻었죠. 그리고 우리 부모님을 평생 협박했고요. 태수의 목소리에는 깊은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냉정함도 잃지 않았어요. 이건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 정의의 실현이었거든요. 증거가 뭐가 있다고 그래? 10년 전 일을 어떻게 증명하겠어? 유성진이 마지막 발악을 하며 소리쳤지만 진아가 차분하게 파일을 펼쳐 보였습니다. 첫 번째, 박재민 씨의 개인 소지품과 신분증이 발견된 가방입니다. 두 번째, 당신이 직접 작성한 비자금 은닉장부의 원본이에요. 세 번째, 당신의 별장 지하에서 발견된 금고 속 문서들에는 당신의 지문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유성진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어요. 그가 가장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범죄가 하나하나 무너져 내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수가 또 다른 파일을 꺼냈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일기장입니다. 당신이 부모님을 어떻게 협박했는지 그날의 상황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말도 안 돼. 어떻게 이걸 알아냈지? 감쪽같이 숨겼는데. 유성진의 절규가 조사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제야 그는 자신의 완전 범죄가 실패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당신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곳이 가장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태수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내 부모님과 맥스 덕분이죠. 당신의 추악한 돈과 권력은 결국 진실을 덮을 수 없었어요.
유성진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모든 증거가 그를 향해 있었고 빠져나갈 구멍은 어디에도 없었거든요. 며칠 후 10년간 묻혀있던 성진건설 횡령살인 사건의 전말이 세상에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언론은 연일 이 사건을 보도했고 유성진 회장의 몰락은 대한민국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어요. 권력과 돈으로 모든 걸 덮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재벌의 몰락. 은퇴 형사와 그의 반려견이 밝혀낸 10년 전 진실. 각종 신문의 헤드라인이 이 사건을 다뤘습니다. 태수의 부모님은 비로소 억울함과 비밀의 짐을 벗게 되었고 태수 역시 오랜 트라우마에서 해방되었어요. 10년간 태수의 발목을 잡았던 그림자가 마침내 빛 아래로 모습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정의는 지연될지언정 결코 죽지 않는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기도 했죠. 사건이 해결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태수의 삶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더 이상 집에만 틀어박혀 있지 않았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선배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태수는 경찰서에서 미제 사건 자문 역할을 맡게 되었어요. 정식 복직은 아니었지만 자신의 경험을 후배들과 나누며 어려운 사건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진아와의 관계도 돈독한 선후배를 넘어 진정한 동료애로 발전했죠. 진아, 고마워. 네가 없었으면 이 모든 일이 불가능했을 거야. 무슨 말씀을 하세요? 저야말로 선배님께 많이 배웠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존경심을 갖게 되었어요. 함께 겪은 이 사건이 둘 사이에 특별한 유대감을 만들어준 거였죠. 오후가 되자 태수는 맥스와 함께 부모님 묘를 찾았습니다. 이제 이곳은 더 이상 비밀과 고통의 장소가 아니었어요. 진정한 안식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묘지는 평화로웠어요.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와 벚꽃잎들이 하늘거렸습니다. 태수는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용히 말했어요. 아버지, 어머니, 이제 편히 쉬세요. 제가 모든 걸 밝혀냈습니다. 목소리가 약간 떨렸지만 이번에는 슬픔 때문이 아니었어요. 마침내 부모님께 떳떳한 아들이 될 수 있다는 안도감 때문이었거든요. 죄송해요. 너무 늦었죠. 하지만 이제는 모든 비밀이 벗겨졌으니 부디 평안하세요. 맥스는 묘 앞에서 조용히 앉아 태수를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에는 이제 평화로움이 가득했어요. 더 이상 무언가를 간절히 호소하는 빛은 없었습니다. 대신 깊은 만족감과 안정감이 느껴졌죠. 태수는 맥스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어요. 고맙다, 맥스. 내가 아니었으면 이 모든 진실은 영원히 묻혔을 거야. 맥스가 작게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마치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넌 내 가장 든든한 파트너이자 진정한 가족이다. 태수의 마음속에는 이제 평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10년간 자신을 괴롭혔던 미해결 사건의 무게에서 벗어났을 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평생 짊어지셨던 고통까지 해결해드릴 수 있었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태수와 맥스는 함께 따뜻한 햇살 아래 천천히 산책했습니다. 태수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환한 미소가 감돌았어요. 맥스도 예전의 활기를 되찾아 태수의 옆을 든든하게 지켰습니다. 내일은 뭘 할까, 맥스야? 맥스가 태수를 올려다보며 짧게 짖었어요. 그 소리에는 뭘 하든 함께하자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가끔 가장 큰 진실은 가장 가까운 곳에, 그리고 가장 순수한 존재를 통해 드러나는 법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잊고 살았던 삶의 가치를 다시 일깨워주죠. 태수는 이제 알고 있었어요. 진정한 행복이란 화려한 성공이나 명예에 있는 게 아니라 소중한 존재들과 함께 나누는 평범한 일상 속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정의를 위해 싸우는 일이 얼마나 값진지도 말이에요. 저녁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가운데 태수와 맥스는 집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